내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방산 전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년 차세대 초강력 자주포 시스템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강화된 장갑을 적용한 대형 포탑이 중장비급 궤도 차체 위에 장착되어 있으며 길고 대구경의 포시는 극한의 장거리 타격 능력을 즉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각지고 공격적이며 현대 전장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복합 장갑 패널은 차체와 포탑 전반에 정교하게 통합되어 레이더 및 열 신호를 최소화합니다. 넓은 궤도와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사막, 설원, 진흙, 험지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모든 외형적 요소는 내구성, 기동성, 전장 지배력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대한민국의 기술 철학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이 이천이십육 자주포가 경쟁 시스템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 시스템은 극한의 장거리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정확하게 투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첨단 포 시스템은 자동 장전 기술을 기반으로 항고속 연사 능력을 제공하여 짧은 시간 내 다수의 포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 덕분에 가시거리 밖의 목표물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기동성은 신속한 전개와 재배치를 가능하게 하여 현대 전장에서 필수적인 사격 후 즉각 이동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강력한 엔진은 이 급 차량으로서는 인상적인 속도를 제공하여 기갑 부대와의 연동 작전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정밀성, 속도, 지속 화력이 이 시스템의 핵심 성능입니다. 이제 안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공격 능력 못지않게 인상적입니다. 승무원 보호는 개발 과정에서 최우선 과제로 고려되었습니다. 장갑화된 승무원실은 포탄 파편, 소화기 사격, 전장 폭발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핵, 생물학, 화학 위협에 대응하는 첨단 엔비씨 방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극한 상황에서도 작전 지속이 가능합니다. 자동 장전 및 사격 시스템은 수동 작업을 최소화하여 승무원의 피로도를 줄이고 위험 노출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엔진과 승무원 구역에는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이 내장되어 내부 위협에 즉각 대응합니다. 여기에 첨단 상황 인식 센서와 카메라 시스템이 결합되어 승무원은 안전을 유지하면서도 전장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자주포 시스템의 핵심 경쟁력, 즉 독보적인 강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높은 수준의 자동화입니다. 표적 탐지부터 조준, 장전, 사격까지 대부분의 과정이 디지털 제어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반응 속도와 정확성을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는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입니다. 이 시스템은 드론, 레이더, 지휘 통제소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정확한 표적 데이터를 수신합니다. 세 번째는 탁월한 신속 재배치 능력으로 적의 대포병 대응 전에 사격과 이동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강점은 모듈형 업그레이드 구조로 향후 기술 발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이 시스템을 단순히 강력한 무기가 아닌 미래 지향적인 전력으로 만듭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정확한 수치는 기밀이거나 구성과 수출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첨단 자주포 시스템은 프리미엄급 가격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용은 최첨단 기술, 높은 생존성, 장기적인 운용 가치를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군 입장에서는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인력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며 전장 우위를 확보하는 전략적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기존 구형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자동화와 신뢰성, 업그레이드 유연성 덕분에 전반적인 생애주기 비용 역시 효율적으로 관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초강력 자주포 시스템은 현대 포병 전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위압적인 외관, 탁월한 성능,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게임 체인저급의 독보적인 강점은 이 시스템을 세계 최고 수준의 자주포 플랫폼 중 하나로 만듭니다. 이 자주포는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속도, 지능, 생존성, 그리고 디지털 전장 통합의 상징입니다. 세계 군사 기술이 계속 진화하는 가운데 이 시스템은 대한민국을 글로벌 방산 기술 선도국으로 확실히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 더 많은 심층 방산 기술 리뷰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